사진 출처, 충청남도 제공. 충남도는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 대학 경기대회를 위한 국제규격 경기장인 충남 국제테니스장 조성 사업이 본격화된다고 십일 일 밝혔다. 이 사업의 실시 설계 적격업체로 계룡 컨소시엄이 선정되며 올 하반기 본공사가 착공될 예정이다. 충남 국제테니스장은 내포 신도시 대학용지 내 오만 오백오십오 제곱미터 부지에 건립되며 총 사업비 팔백십칠억 원, 국비 이백육억 원, 도비 육백십일억 원이 투입된다. 충청권 유일의 국제규격 테니스장으로 조성되는 이 시설은 세계 대학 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뿐만 아니라 향후 국내외 주요 대회의 유치 및 지역 체육 활성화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세계 수준의 테니스 경기장으로 자리매김 충남 국제테니스장은 십육 면의 테니스 코트를 포함한 최첨단 시설을 갖출 예정이다. 주요 시설로는 결승전이 진행될 삼천 석 규모의 센터코트 일 면, 관람석 천 석 규모의 쇼코트 일 면, 관람석 오백 석 규모의 실내코트 사 면, 경기코트 팔 면, 연습코트 이 면이 포함된다. 이외에도 경기 운영을 위한 기반시설 및 선수, 관람객 편의를 고려한 다양한 편의 시설이 함께 조성된다. 남국제테니스장은 세계대학경기대회 이외에도 지역사회의 평생 체육공간으로 활용되며 다양한 운영 프로그램을 통해 체육 및 문화 교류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이를 통해 국제 및 국내 대회 유치가 가능해지고 지역 주민들의 스포츠 활동 참여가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충남 스포츠센터와 함께 내포신도시를 대표하는 체육, 문화 복합시설로 발전할 것으로 보인다. 충남도는 이달 중으로 계룡 컨소시엄과 함께 실시 설계를 착수하며 올 하반기 본공사를 시작할 계획이다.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준비 기간 전에 모든 공사를 마무리하는 것이 목표다. 도 관계자는 충남국제테니스장이 충청권의 대표적인 국제규격 경기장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할 것이며 대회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 충남국제테니스장 조성 사업은 이천이십칠 하계 세계 대학 경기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필수 시설로 충청권에서 유일한 국제규격 테니스장으로 자리 잡게 된다.
이 시설은 국내외 대회 유치, 지역 체육 활성화, 문화 교류 증진 등 다각적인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대회 이후에는 주민들의 체육활동과 복합문화 공간으로 활용되며 내포 신도시의 명품 체육시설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충남 국제테니스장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니라 충남도의 체육 저변 확대와 국제 스포츠 행사 유치, 지역사회 체육 활성화의 중심이 될 핵심 시설이다. 세계대학 경기대회 개최를 위한 필수 인프라로서의 역할을 수행함과 동시에 경기 이후에도 지속적인 활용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 도는 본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면밀한 계획을 수립하고 성공적인 완공을 위해 철저한 관리 감독을 이어갈 예정이다.